아, 전방 아빠. 전방 아빠.
좀 이따가 교체해 드릴게요.
그렇지. 이렇게 왼쪽. 우리 5번 빡세게 전방 압박으로.
네. 네.
여기 사이드 올라가요. Good. 앞에 있다. 오케이. Good. 뛰어 뛰어 줄. 마무리.
와. 와우.
Nice. 자, 안으로 오지 말고 바깥으로.
움직여자. 그렇지. 자, 가보자.
가운데 비어요. 바로 1등 못해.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 저번 주에 한 버려가지고. 거의 그 본전 될 거예요.
다시 탑.
응? 아니 좀 쉬어 쉬어 쉬어. 응.
저번에 3패.
아, nice nice. 다시 다시 다시. 가지 말고 가지 말고 가지 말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본전 차잖아.
가운데 주고. 우리 팀 계속 골대 맞아. 골대 맞고 상대는 시담 들어가고 그러면
보조비 그거. 형 아까 저 그거 키퍼 발 맞고 튀어고 이게 이렇게 하고 딱 접고 때릴 것 같았는데. 아.
승용 nice 라인.
바로 바로. 뒤에 붙는다.
못 돌게 못 돌게.
가운데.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가운데. 지금 좋다. 안돼 들어와.
지원해 지원해.
Nice. 좋아요 좋아요.
우리 팀이 막
들어온다 들어온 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공 보고 돌아. 가운데 민호 형. 거기서 해보자. 안 된다니까 이러면. 가지마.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지금 가.
완전 쭉.
그렇지. 같이 같이.
형, 현장이 형, 가운데 현우. 내가
다리 거기 빠지세 거기 돼요.
스위치. 나이스.
오, 패스 좋다. 와, 잘 막았다. 잘 막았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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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와, 까비.
됐다.
나이스. 제발.
바로.
나이스.
와, 성민이 형 나이스. 키퍼 지렸다.
오랜만에 차니까 좋아.
저 근무 바뀌었냐? 이제? 이제 근무 바뀌었어?
저 3주 동안 다 나올 수 있어요.
아, 이게 근무 때문에 못 나온 거였지 그때.
네. 3주 차에 나올 수 있다고?
좋아, 이렇게 가, 이렇게.
아, 이제 또 겹쳐.
자, 우리 앞에서 한번.
한번 쉬어버렸잖아. 명절에 쉬었죠. 아무튼 조금 많아.
사이드.
마지막에 한 번.
벌려, 벌려, 앉아, 한번 벌려.
오!
와우, 키퍼 잘하네.
일삼중하지 형님.
응?
내가 2주에 한 번씩 하잖아. 그러니까 딱 맞잖아.
자, 민우 형 거기 따라오고.
롱 가자, 롱 가자. 롱. 오케이.
컨트롤.
뜨게.
바로 해야 돼요.
제발 무승부.
왼투로.
네.
잡아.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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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
나 여기가
반대쪽. 그렇지.
와우.
오. 아.
손을 이렇게 잘 먹네.
너무 잘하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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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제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좀만 봐. 아래 있다.
보자.
헤이. 내리고 내리고.
아, 나 빡세네.
저 2대
지연만 해, 지연만.
까비.
나이스 마무리. 저 2번 준비.
헤이.
오케이.
우리들이 오늘 몸이 무겁다.
키퍼 교체요, 키퍼.
2번 킵이요.
가자 가자. 가자 못 오게.
나 왼쪽으로 했어. 가지마.
가지마, 내려오자, 내려오자, 내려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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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래서 끝까지 우리 파퍼스 붙여줘 그냥.
아,
나이스 나이스.
형이 올라가 주세요. 자, 여기 승우 풀자. 현성이 너 놀고 있어. 사람 잡아, 그냥 사람 잡아.
뛰어 들어가, 뛰어 들어가. 민우, 라이터 있어?
네, 저기 안에. 그 색 안에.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그렇지. 와! 그렇지, 이거 이거. 아, 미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형님.
이 라인 아웃 한번 봐주세요. 여기 볼 나가는 거.
아, 나가는 거.
예, 여기 볼 나가는 거예요.
아, 좋았다. 아, 잡아야지. 사이드 봐봐. 사리 안 됐다. 이래. 현성이 형이 사이드 형 따라가, 승우 따라가.
올라가줘야 돼. 이때 올라가줘야 돼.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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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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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너무 무르지 마. 너무 무르지 마.
가, 가, 가봐. 그렇지. 해야 돼. 반대도 있다. 줘, 주고.
해결해야 돼.
그렇지.
아.
아, 좋아, 좋아. 야, 들어가줘. 하나 들어가줘. 들어가줘.
뒤에 한 명 있어야 돼.
다 들어가.
됐다. 와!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우야,
들어와, 정우야 들어와, 빨리 들어와. 가운데 들어와. 들어와, 가운데 들어와.
아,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 현성이 현성아 빨리 오른쪽.
현성이 그럼 오른쪽으로. 한 골만 더 넣자. 그러면 현성이 형 진짜 빨리 뛰자.
자, 잡아.
이렇게 잡아야 돼.
가운데. 이렇게 와야 된다고. 봐봐, 성민이 형 잡으라니까.
나이스 승현쌤!
죽어, 죽어, 죽이자. 반대.
이기자?
자, 승우 형, 승우 형, 현호 형.
자, 그래서 압박해줘야 돼.
자, 뒤에 승우 형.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그치.
자, 승우 형.
이 팀도 농구
들어야 돼요. 2명 있어.
여기가 져야 되는데.
천천히, 천천히.
내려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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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다가.
교체 맞네 여기. 교체 둘이나 있는데.
뒤에 뒤에 여기 있잖아 여기. 나가 나가!
앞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천천히. 뒤에 두 명이잖아.
진술 형님 주눅 들은 것 같아요. <laughs> 오랜만에 찼는데 뭔가 리그여가지고 또. 근데 비올 때 잘하시던데.
그러니까.
비올 때 그래가지고 내가 아.
발 집어넣지 말자. 발 집어넣지 말자. 못 당겨. 그렇지. 몸으로만, 몸으로만. 그렇지.
몸으로 맞고.
형 뒤에. 뒤에.
갈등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인스타. 그래서 보이게 아닌 것 같으니까. 진짜 빠따임이죠, 빠따임.
아니야. 나 아니야.
뭐가요?
나 팀 아니라고.
가서 말아주고.
왜 뭐라 했는데요?
나 팀 아니야.
가운데 와주고.
아, 이쪽에서 뭐라 했어요?
아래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집중 집중.
일부러 있다, 홍성 일부러.
엄마 엄마.
와.
나이스 진솔쌤.
이거 이기면 안 된다니까요.
아, 그래? 아, 이기면 안 돼? 이기면 안 돼. 이긴 질 수 없는데. 4대 1이야.
심판 바꿔주라, 심판. 심판 좀 바꿔주라. 카메라 좀 바꿔주고.
바꿨어요, 카메라.
아, 바꾸면서 해야 돼?
18분이니까 9분 9분씩 해가지고.
이거 바꾸면서 했어?
원래 했어요. 원래 그냥 심판은 모르겠는데 이건 바꾸면서 반반씩.
몰랐어.
우와.
아, 이거는 못 넣다니.
이거 그냥 찍어서 다행이다 진짜.
형님 위치 좋습니다, 위치.
야, 안 될 것 같은 패스 어시스트 괜찮았지 나. <laughs> 아무도 기대 안 했는데. <laughs> 3대 1인가? 네.
와이.
저거 나이스 센스. 나이스 센스. 영기 형이 방금 잡았으면 엄청 멋있었을 텐데.
가요.
아, 지난번 영상에 댓글 달는데 죽는 줄 알았다. 힘들었어.
그 다 일일이 다 봐야 되잖아요.
와이프가 내 성격 알아서 집요한 거 알거든. <laughs> 아마 안 해. 와, 야, 이우준.
너 걸로.
야, 우준아, 너 두 번이나. 씨. 왜?
파울인데 파울?
뭐 하는 거야, 새끼들.
현성이 형 괜찮아. 아, 좀 천천히.
왜 그래 너네 정신 차려. 분위기 낮춰.
네, 시간 많이 남았어요.
3분이면 충분히 골 난다.
1분에 한 골씩.
더 들어가야 돼. 가운데로 오시면 안 돼.
우메.
마무리.
동호 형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해? 여기를 어떻게 이겼어?
그러게요. <laughs> 첫 판이었는데. <laughs> 와, 진짜 5대 1인데?
괜찮아?
골 난 승을 해야 돼가지고.
예. 어.
이거 계속 교체했지?
네, 계속 계속 바꾸기로 했대요.
뒤로 빼. 나 앞에 있을게. 오케이.
풋살 가능해?
네, 그냥 계속 그냥 따로 교체 사인 안 하고 그냥 막 바꿔요.
마무리가.
그래서 진짜 막 15분이면 5분 바짝 뛰어버리고 나오고 5분 바짝 뛰고 나오고 그래야 되는데.
바로 풋살.
때려라. 핸들.
손 들었는데.
심판 제대로 못 보는데? 아까 저것도 억울하겠는데 현우 형님. 키퍼가 나왔다가 잡아버려가지고.
못 보신 것 같아.
아니, 재현이 형이 못 본 것 같아요.
현우 형이.
아니, 현우 형이 그거 보고 바로 했는데 이제 길룡이 형은 파울이라고 했는데 재현이 형이 아니라고 해버리니까 심판이 이제 재현이 형이니까 뭐라고 못하죠.
뒤에 한 명 있어. 뒤에 한 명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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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내리고.
다 되네.
형 뒤로 줘, 뒤로 줘, 뒤로 줘.
너 이기고 있을 때 이런다. 왜 이기고 있을 때 이러는 거야?
나이스. 아까
승현이 형. 승현이 형 있다.
우리 좀 뛰어줘야 돼.
안돼 승현.
뒤에 한다.
오, 다리.
5대 1.
가지마요, 가지마. 키퍼 넣어, 키퍼 넣어.
한명 올려, 한 명 올려.
오늘 진짜 재미없다.
자,
고 앞에.
바로 바로.
그렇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